자, 팔 번 문제는 용해가 되기도 하고 석출이 되기도 해요. 이게 똑같죠? 근데 고체를 집어넣었어. 맞지? 그럼 이제 고체 양은 늘어났죠? 어, 원래 있던, 어, 요거 이십사짜리도 있지만 여기서 이십오짜리도 있어요. 그지? 그럼 애들이, 애들이 알아서 오토매틱으로 녹는 게 아니라 지네들 멋대로 녹잖아. 얘도 녹고 얘도 녹아. 알겠지? 그럼 석출될 때도 뭐 애들이 무작위로 석출이 되는 거야. 알았어. 그럼 용액 안에는 여기에서는 엠지가 이십사짜리만 있, 있었겠지만 지금 이렇게 돼버리면 엠지가 이십사 도 용액에 있고 또 뭐도 엠지가 이십오 도 용액에 있는 거예요. 알았지? 근데 이제 물질들의 이제 용해도, 용해도는 얘하고 얘는 물질이잖아. 그냥 원소만 다를 거야. 알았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동위원소라고 하는 것은 같은 원소인데 다른 질량만 있을 뿐이니까. 자, 전체적으로 이 용액에 있는 녹아 들어가는 몰수는 똑같아. 몰수는 같다고, 몰수는. 그런데 애들이 뭐 무작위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어, 전체 질량은 좀 늘어났겠지. 용액의 질량은. 왜 그래? 여기 이십오짜리잖아. 알았어? 음. 자, 그러면 기역은 뭐라 그랬냐면 가에서 일어나는 반응은 가역 반응이다. 그래요. 용해와 석출이 동시에 일어나는 거야. 가역 맞죠. 자, 그 다음 가에서 에, 이게 뭐 틀렸죠? 영이 될 수 없지. 무조건 용해하고 석출이 같이 일어나야 되는 거니까. 니은, 디귿. 당연히 존재합니다. 이십오짜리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문제에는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자, 흰 설탕 있잖아. 설탕이 흰색이 있어요. 흰 선, 흰색. 그제? 이제 이 상태가 포화 상태야. 근데 여기다 뭘 집어넣으면 갈색을 집어넣었어. 갈색을 집어넣었어요. 그럼 갈색을 집어넣었지? 그러면 여기에, 요게 흰색일까? 아니면 갈색이 섞여 있을까? 갈색이 섞여 있죠. 근데 갈색 설탕이 여기에도 섞여 있는 거죠. 뭐 이런 식의 문제도 같은 유형의 문제들입니다. 아셨죠? 그래서 팔 번은 그렇고요. 자, 삼 점짜리는 어떨까요?
일 번.
삼 번 또 음, 위하고 자, 정답지 줬으니까 정답지 점수 매긴 다음에 다 풀었지?
네네네.
어, 질문할 거 질문하고. 그래요. 승규 뭐, 뭐라고요? 삼 번? 예, 삼 번이에요. 이 삼 번은 어떤 문제냐면 아이오딘이 승화가 되는 거. 이거 승화라 그러는 건 알겠죠? 정반응이 승화입니다. 어, 승화가 일어나고 있는 건데, 시간적으로 이렇게 평형 상태가 됐다가 뚜껑을 열고 다시 뚜껑을 닫은 거야. 그지? 날아가 안 날아가? 아이투가 날아가요. 그러면 밖으로 빠져나왔기 때문에 전체 양은 줄어든 상태야. 알겠지?
네.
자, 그러면 기역에 보면 기역은 평형이니까 정반응과 역반응 속도 같아야 되죠. 자, 니은 역반응의 속도는 가나. 자, 내가 뭐라 그랬지? 역반응은 이놈이 많을 때 역반응이 잘 일어나는 거야. 그럼 어디가 아이투가 어디가 많을 것 같아? 기체 상태는. 가요, 나예요? 가가 많아요. 알겠지? 그럼 역반응 속도는 어디가 더 커야 돼? 기체가 많은 쪽이 커야 돼. 음, 그래서 가가 크다. 자, 그 다음 여기의 양이에요. 고체 상태의 아이오딘의 양. 자, 빠져나갔다면서요, 금방. 빠져나가서 동적 평형이 아닌 거죠. 얘는 평형이 아닙니다. 평형이 아닌 거예요. 그럼 빠져나가고 난 다음엔 여기서 동적 평형을 이루면 양이 좀 줄어들어 있어요. 왜 그래? 양이요. 양이 줄어들어 있어야죠. 알겠어요? 음. 그래서 어, 고체는 다에서 나에서 크다는 다에서 나에서 작다가 되겠죠. 그래서 니은이 틀린 겁니다. 알겠어요? 음. 자, 이렇게 푸시면 되는 거고요. 자, 우진이 질문 있어요?
아니, 다 맞습니다.
확실히 괜찮아? 음, 자, 그럼 넘어갑니다. 예. 자, 요번에는 어, 앞으로 나오는 것들은 이제 우리가 동적 평형이라는 거 배웠잖아. 어, 그래서 이 동적 평형이라는 거 배웠는데 그 동적 평형에 관계되어 있는 몇 가지 예들을 배워요. 특히 화학 평형에 관한 예를 배우는데, 근데 그렇게 크게 밀접하게 관련이 있진 않아. 왜냐하면 바로 중화 반응은 비가역 반응이니까. 알겠지? 자, 그럼 그 동적 평형의 한 예로 보는 게 물의 자동이온화는 거예요. 물의 자동이온화. 자, 물의 자동이온화는 뭐냐면 이제 수용액에서 모든 물이, 어, 자, 화학원은 수용액만 배웁니다. 다른 거 안 배워요. 그러면 여기 산소가 있어요. 수소가 이렇게 있고 물이죠. 그럼 비공유 전자쌍이 있어 없어? 이렇게 있겠지. 얘도 마찬가지로 수소, 수소 이렇게 되면 비공유 전자쌍이 있는 물일 거예요. 여기에 이 H 플러스가 요렇게 해서 비공유 전자쌍에 결합을 해버립니다. 이렇게 떨어져 나가는 거지. 알겠지? 어, 떨어져 나가서 어떤 식으로 되냐면, 음, 정확히 얘기하면, 자, H 투에 있는 비공유원소 하나가 얘랑 결합하고 뭐랑 결합한 거야? H 플러스랑. 나머지 두 개는 원래 있던 놈이고요. 그럼 전체적으로 플러스를 띠는 이온이 만들어지는데 그게 하이드로늄 이온이고요. 그럼 여기서 얘가 떨어져 나갔으니까 남는 건 전자가 남겠죠? 그러니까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돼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오에이치 마이너스는 이 떨어져 나간 상태로 H 플러스 떨어져 나간 상태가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이렇게 자동적으로 이온화되는 걸 물의 자동 이온화라고 해요. 음. 알겠죠? 이건 그냥 무조건, 무조건 일어나는 거야. 알았지? 자, 그랬을 때 이제, 이제 평형상수라는 걸 지금 이렇게 되면 무슨 반응? 가역 반응. 그럼 가역 반응에서는 평형상수를 생각할 수가 있는데 우리 앞에서 평형상수 잠깐 언급해 드렸죠. 근데 여기서 선생님 평형상수 언급할 때 자, 반응물과 생성물의 농도를 얘기한다 그랬잖아. 어, 근데 여기 하나의 팁을 드리면 액체나 고체는 무조건 일입니다. 되게 편리해. 알았어? 액체나 고체가 있을 때는 평형상수에 들어가는 값이 무조건 일이야. 자, 그러면 지금 물의 자동이온화를 보게 되면 물의 자동이온화에서 이게 액체인 거 보여요? 보이죠? 이것도 액체죠? 그럼 얘가 일입니다. 어디에 대입할 때? 평형상수에 대입할 때. 자, 그러면은 반응물분의 생성물이니까 반응물은 일이야. 생성물은 H 플러스와 오에이치 마이너스 곱으로 표현할 수가 있죠. 알겠지? 어, 자, 그래서 얘를 가리켜서 물의 이온곱 상수라 그럽니다. 그래서 물의 이온곱 상수는 일종의 무슨 상수? 평형상수입니다. 그럼 값이 있겠지? 그 값이 얼마냐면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이라는 값을 갖고, 자, 평형상수는 온도에 따라서만 달라지니까 이게 이십오 도씨에서 이래요. 자, 평형상수가 변할 수 있는 건 딱 한 가지밖에 없어. 뭐? 온도. 알았지? 음, 그래서 이제 어떤 경우든 물이 있다 그러면 이 평형상수는 뭐 하는 거야? 성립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보세요. 이게 일정하잖아요. 얘가 일정한 값이니까 얘랑 얘랑은 무슨 관계 있어? 반비례 관계 있겠죠, 물에서는. 알았지? 자, 그리고 순수한 물에서는, 순수한 물에선 요놈과 요놈이 몇 대 몇으로 나와요? 일 대 일로 나오죠. 그죠? 일 대 일로 나오기 때문에 이 값이랑 이 값이랑 동일한 값이란 말이에요. 그럼 동일한 값의 곱이 십의 십사 승이니까 H 플러스는 얼마 나올까?
십의 마이너스 칠 승이 나오겠죠. 알겠어요? 십의 마이너스 칠 승. 자, 그래서 어, 순수한 물일 경우에는 H 플러스 오에이치 마이너스 곱은 십의 칠 승이다. 오케이. 자, 그렇다면 이러한 순수한 물에다가 순수한 물이 있으면 그 순수한 물을 가리켜서 우리가 중성이라, 중성이라 그래요. 중성. 그러면 H 플러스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농도가 동일할 때가 중성입니다. 알겠지? 음, 그러면 얘를 산성으로 만들고 싶어. 그럼 얘를 산성으로 만들고 싶으면 뭘 어떻게, 어떻게 하면 돼? 산을 집어넣으면 돼. 다시 말하면 H 플러스를 내놓는 물질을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게 많아지겠죠. 그지? 그럼 이게 산성이에요. 아셨죠? 자, 그 다음 염기성. 염기성은 말 그대로 오에이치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돼요. 오에이치 마이너스를 내놓는 물질을 집어넣으면 염기성입니다. 그러면 오에이치 마이너스는 당연히 뭐보다 H 플러스보다 많아져, 작아져? 많아지겠죠. 그러면 얘를 염기성이라고 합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수용액에서는 이와 같이 어, 맹물과 똑같이 H 플러스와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농도가 같으면 중성, 예, H 플러스가 많으면 산성, 오에이치 마이너스 많으면 염기성 이렇게 되는 거죠. 됐나요? 자, 그래서 이제 수, 우리가 순수한 물에서 이와 같은 어, 현상들이 있다는 걸 확인했고요. 그렇다면 어, 흔히 말하는 이제 산성도라는 얘기, 흔히 산성도라 그러는데 산성도가 뭐냐면 수용액상에 얼마나 H 플러스가 많이 있느냐를 따지는 거예요. 알았지? 그런데 이 H 플러스의 농도가, H 플러스 농도가 뭐 일 몰 농도, 이 몰 농도, 십 몰 농도 이렇게 딱 떨어지지가 않아. 알았지? 뭐 예를 들어 십의 마이너스 일 점 이 승이다, 십의 마이너스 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일 점 삼 승이다, 뭐 이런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걸 갖다 이제 간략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뭐를 제안하냐면 이걸 제안을 하죠. 자, H 플러스의 농도의 역수에다가 로그를 붙여서 사용하자. 알았지? 어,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어, 간단한 정수로 표현이 되죠. 그것도 음의 정수가 아닌 양의 정수. 알겠어? 어. 그래가지고 얘를 갖다 이제 뭐라고 하냐면 요거를 피에이치라 그러는 거예요. 그럼 이제 피에이치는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로그의 H 플러스의 농도로 표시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게 바로 피에이치라는 경우예요. 알겠죠? 자, 그래서 아까 이제 H 플러스가 얼마나 많으냐를 우리가 산성도라는 개념으로 본다 그랬죠? 산성의 정도. 그지? 근데 어, 뭐 조금 헷갈려. 자, H 플러스가 많을 때 피에이치는 어떻게 되고? 작은 값을 갖는 거고, H 플러스의 농도가 작을 때는 피에이치가 큰 값을 갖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자, 그래서 여기 보면 pH는 이와 같이 표현되어진다고 보면 되겠죠. 됐나? 음. 자, 그러면 자, H 플러스의 농도가 몇 배 됐어요? 백분의 일 배 된 거죠? 그러면 이때 pH는 얼마가 돼요? 일 되고 이때 pH는 삼이 되는 거네. 그지? 자, 따라서 pH가 이만큼이 커졌다는 얘기는 H 플러스의 농도가 백분의 일 배가 됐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pH 일만큼 차이 날 때 농도는 열 배 차이 나는 거지. 근데 열 배가 될 수도 있고 십분의 일 배가 될 수 있어. 그런데 일만큼 증가하면 십분의 일 배가 되는 거고 일, 일만큼 감소하면 열 배가 되는 겁니다. 아셨죠? 자, 그 다음. 자, 희석한다는 게 뭔지 알죠? 농도를 묽힌 거예요. 자, 그랬을 때 H 플러스 얼마 나와? 십의 마이너스 몇 승? 백 배 희석했으니까 팔 승 되겠지? 자, 그럼 pH는 육, 여기 육이죠? 맞죠? 어, 그럼 여기 pH는 팔. 안 돼.
네.
절대 안 돼. 왜 절대 안 되냐면 이거는 염산이잖아. 그치? 염산을 희석한다고 염기가 될 수는 없어. 알았어? 왜 그러냐면 얘가 심한 팔 승이, 팔 승이, 팔 승이라는 게 아, 팔 승이 아니라는 건 아니라 순수한 물에 자-, 순수한 물이 있으면 이 순수한 물에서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하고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자동으로 몇 승이 나와요? 요만큼이 나오잖아. 그럼 칠에 가까운다, 가깝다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 절대로 팔이 될 수가 없는 거야. 이해됩니까? 어? 어, 여기 내놓잖아. 이만큼을. 알겠지? 어. 자, 그래서 희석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알았어요? 자, 간단하게 보면은 H 플러스의 농도가 백분의 일 배가 되면 pH가 이만큼이 증가한다. 뭐 그래요. 틀린 거 아닙니다. 그런데 어떤 물질을 갖다 백분의 일 배를 했는가 되게 중요해요. 알았어? 음. 자, 요거만 주의하시면 돼요. 오케이. 자, 요번엔 피오에이치. 자, 피오에이치는 말 그대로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농도에다가 또, 어, 마이너스 오를 붙인 값입니다. 알겠죠? 자, 얘는, 얘는 똑같죠, 뭐. 아까 H 플러스가 크면은 pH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 작아진다 그랬죠? 얘가 크면 피오에이치는 작아집니다. 알았지? 음. 자, 그러면 오에이치 마이너스 열 배면 피오에이치는 일만큼 작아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됐나요? 열 배면 일만큼 작아지는 거야. 음, 그래요. 그런데 이제 모든 수용액에는 어떤 상태가 존재하냐면 H 플러스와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곱은 일정하다면서 중요한 건 얘네들이 일정하다는 거야. 알았지? 자, 그러면 H 플러스의 농도가 열 배가 됐어요. pH는 얼만큼 감소합니까? 자, H 플러스의 농도가 열 배만큼 증가했습니다. pH 얼마만큼 감소하죠? 일만큼 감소하죠? 자, 그런데 두 놈이 반비례 관계라며. H 플러스의 농도가 열 배가 되면 오에이치 마이너스 농도는 십분의 일 배가 되죠. 맞지? 어, 십분의 일 배가 되면, 어, 오에이치, 어, 피오에이치는 어떻게 돼요?
일,
증가하겠죠? 일만큼. 자, 정리를 잘해. 자, 정리를 어떻게 하냐면은, 자, 봐. 우리가 수용액에선 가장 많이 물어보는 건 뭘, 뭘까? pH. 자, 기준을 pH를 잡아. 알겠지? 어, pH를 잡아. 자, 그러면 또 얘네들하고 얘네들의 농도는 어떻게 돼? 일정하다며. 자, 그럼 해보자. 자, OH 마이너스 농도가 백 배가 됐어. pH는. 다시 OH 마이너스 농도가 백 배가 됐어요. pH는 얼만큼 증가 혹은 감소하겠어요?
이만큼
응?
OH 마이너스가 이만큼 감소.
케이오에이치
증가 증가.
자, 안 되면 순서대로 하라 그랬지? 자, 봐. OH 마이너스 농도가 백 배가 되면 H 플러스 백분의 일 배가 되는 거고, OH, H 플러스가 백분의 일 배 되면 pH는 이만큼 증가하는 거죠.
증가.
다시. 자, H 플러스의 농도가 백 배가 됐어요. 자, 피오에이치는?
이만큼
증가.
순서대로 하라고. 자, 내가 피오에이치 물어봤지?
pH 농도
자, H 플러스 농도가 백 배가 되면 H, OH 마이너스는 백분의 일 배가 될 거니까 오에이치는 백분의 일 배면 피오에이치는 이만큼 증가.
증가.
한번 해볼까? 음, 한번 해볼게. 자, 한번 하면 이거예요. 자, H 플러스의 농도가 크면 pH가 작고 오에이치가 마이너스 농도가 크면 pH가 크다. 다시 H 플러스 농도가 크면 pH가 작고 OH 마이너스 농도가 크면 pH가 크다. 자, 이거 요 한 문장만 기억하고 있어도 돼. 자, H 플러스의 농도가 열 배 되면 pH는 일만큼 감소. 자, OH 마이너스 농도가 열 배 되면 pH는 일만큼 증가. 자, 열 배 일만큼이 차이 나는 건 다 알잖아. 어? 근데 머릿속에 하나를 박아두는 거야. 자, H 플러스 농도 크면 pH가 작고 OH 마이너스 농도 크면 pH가 크다. 시작.
H 플러스의 농도가 크면 pH 작고 OH 마이너스 농도가 크면 pH.
그렇지. 하나만 딱 기억하란 말이야. 알았니? 근데 그걸 뭐를 기준으로 잡아서 제가 얘 설명했어요. 예, pH를 기준으로 잡아서. 왜? 열 개 중에 여덟 개는 pH를 물어봐.
피오에이치를 안 물어보진 않아. 어, 고딩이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물어보고 저것도 물어봐. 물론 대학 가면 피오에이치는 다루지도 않아요. 알았어요? 대학 가면 안 다뤄요. 피오에이치 뭐 다뤄요? 안 다루지. 어디서 피오, P, 피오에이치가 어디 나와? 싹 다 피에이치지. 근데 우리 고딩이잖아. 고딩이니까 피에이치도 물어보고 피오에이치도 물어봅니다. 알겠어요? 자, 그러니까 한 가지를 알고 있고 피오에이치 물어보면 뒤집으면 돼. 자, 그러니까 뭐를 기준으로? 피에이치를 기준으로 알아두세요. 자, H 플러스 농도가 크면 피에이치가 작고 오에이치 마이너스 농도가 크면 피에이치가 크다. 알았지? 자, 그럼 얼마만큼인가 해볼게. H 플러스 농도가 백 배가 됐어. 피에이치는 어떻게 돼야 돼?
이만큼
이만큼 감소. 오케이. 자, 오에이치 마이너스 농도가 천 배가 됐어. 피에이치는 어떻게 돼?
삼만큼
피에이치는 삼만큼 증가. 그렇지. 자, H 플러스 농도가 십분의 일 배가 됐네. 피에이치는
일만큼
일만큼
일만큼 증가. 자, 오에이치 마이너스 농도가 십분의 일 배가 됐네. 피에이치는?
일만큼 감소.
그렇지. 쉽지? 자, 뭐만 잡아? 피에이치만 잡아. 알았어? 어, 그럼 피오에이치는 다음 시간에 조금만 더 하면 피오에이치는 금방 알 수 있을 거야. 알겠어요? 자, 어차피 백 배, 천 배, 십분의 일 배, 백분의 일 배, 천분의 일 배로 나와. 알았지? 어, 그거 말고 다양한 숫자들은 연습을 해봐야 됩니다. 알겠어요? 어, 그래서 이 단원은 또 마찬가지로 연습이 좀 필요한 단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다음 시간에 어, 여기, 여기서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네.
예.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주 월요일 날은 열 시 반 수업입니다. 자, 열 시 반 수업 어디로 오라고?
저기.
농협 건물로 오세요. 알았어요? 예, 농협 건물로 오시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수고했습니다.